안녕하십니까, 뿌리튜브입니다. 뿌리튜브는 지구과학적, 형이상학적 고찰과 실증학적 분석을 통해 우리의 뿌리를 찾아가는 채널입니다. 지난 아홉 편의 영상을 통해 우리는 첫 번째, 빙하기와 간빙기가 반복된 지구의 역사 과정에서 세계 최고의 거석 문명이 고대 한반도에서 꽃피울 수밖에 없었던 지구과학적 이유를 밝혔으며, 두 번째, 이를 거석 문명기 만들어진 세 개의 석판에 새겨진 상형문자 기록을 통해 증명하고 우리 선조들이 수천 년에 거쳐 고인돌과 집안 피라미드를 축조하며 고대 한반도에 정착하는 과정을 석판 기록을 통해 밝혔으며, 세 번째, 사자성어 용호상박을 통해 갑골문 용의 기원을 밝히는 과정에서 서해의 해수면 변화와 고대 한반도 사이에 일어나는 상박 현상에서 갑골문의 기원을 밝힌 바 있습니다. 또한 위 세 가지 주제를 통해 우리는 동아시아 문명의 기원이 고대 한반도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어렴풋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앞 영상에서 본 세 개의 석판에 기록된 상형문자와 용호상박을 통해 한자의 기원을 밝히는 과정에서 살펴본 상형문자 중 갑골문과 같은 형태 등으로 전해진 팔십일 자의 고대 기록에 대해 그 유래와 의미를 해석해보고 이 기록이 집안 피라미드의 건축 철학에 어떻게 반영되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일 자 기록에 대하여 전해진 이야기를 정리하면 구자를 일구로 하여 구구 팔십일 자로 구성되어 환국, 고대 한반도, 환인의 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오던 것을 환웅시대 신지이던 현덕을 시켜 이를 돌에 새겨 기록 보존하였는데, 신라시대 최치원이 돌에 새긴 것을 한문으로 번역하여 전하였다는 것이 보편적인 이야기입니다. 이후 조선 왕조가 네 차례의 분서 경유를 통해 환인, 환웅, 단군 삼한시대 중심의 고대 한반도 전체 역사를 철저히 지우고 이씨 왕조가 발원한 환웅의 땅을 승계한 진한의 일부였던 고조선, 특히 기자조선을 중심으로 한반도 역사를 고착화한 뒤 진한 땅에 살던 남은 부족들은 죄다 오랑캐 취급하여 환웅의 후손들과 환인의 후손들 사이에 혈연관계를 단절시키고 고대 기록 팔십일 자가 오늘에 전해지게 된 역사 속 핵심 인물인 신라 최치원이 상태사시중장에 언급한 마한 고구려, 고구려 백제 전성기, 강병 백만 등 고대 한반도 환인의 땅에서 이루어진 마한의 역사가 마한 땅에서 발원한 고려시대 대부분 복원되었다가 조선 왕조에 의해 철저히 파괴되니, 그렇게 사라진 고대기록 팔십일 자가 구한말의 묘향산 탁본, 고려시대 농운이 갑골문 형식으로 기록한 팔십일 자, 조선시대 태백일사 등에서 발견되어 오늘에 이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이 팔십일 자 기록은 대종교라는 종교단체에 의해 종교적으로 경전화되어 단재 신채호 선생 등이 위서라 주장하기도 하였지만 앞 영상에서 언급한 석판 세 개와 마찬가지로 일본이 천구백구십팔 년경 요나구니 해저 유적에서 발견했다며 보시는 영상처럼 팔십일 자가 새겨진 석판을 공개한 바 있으므로 막연한 거부감으로 배척하기보다 환인시대부터 구전된 것이라 하므로 공개된 팔십일 자의 고대 기록을 앞 영상에서 설명한 천지인 석판 세 개의 해석처럼 고대 한반도에 살았던 농경 인류 환인의 철학으로 해석해보고 팔십일 자에 기록된 수와 철학이 집안 피라미드에는 어떻게 적용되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전래된 팔십일 자를 앞으로 천지인 팔십일 자 강론이라 언급할 예정인데, 이는 선대 환인이 후대 환인, 선대 환인이 후대 환웅에게 구전의 형태로 팔십일 자가 전해졌다는 전설과 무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팔십일 자에 불과하지만 팔십일 자 중 일, 하나 존재를 어떠한 대상으로 생각하느냐에 따라 팔십일 자에 담긴 과학적, 철학적 해석이 다양하고 방대했기 때문에 환인시대에도 하나를 각각 구분하여 사례를 들다 보면 결국 해석하고 토론하는 강론 형식으로 구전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 수 있었겠다는 생각도 들기 때문입니다. 비록 이 영상의 강론이 주관적이고 석판처럼 완벽하지 않는 해석일 수 있지만 그 당시 고대 한반도의 인류가 현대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매우 앞선 무엇인가를 바탕으로 고대 한반도의 세계 거석 유적의 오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규모의 거석 문명을 일군 세계 최고의 인류 중 하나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 진실입니다. 이에 근거하여 천지인 팔십일 자 강론을 보편적으로 구현하면 다음과 같이 해석하고 토론해 볼 수 있다 생각합니다. 일시무시일 석삼극 무진본. 일시무시일은 하나가 일어났으나 그 하나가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비롯되었는지 명확히 말하기 참으로 어렵다. 또는 하나의 시작이 단지 하나의 시작만은 의미하지 않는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인 개념에서 읽으면 오늘날 인류가 인지하고 있는 명사인 우주, 우리은하, 태양계, 지구, 사람, 동물, 생물 등을 포함한 눈에 보이는 세계와 분자, 원자, 전자, 소립자와 전자기파 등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 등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우주 만물이 존재하는데 그 존재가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비롯되었는지 명확히 말하기가 참으로 어렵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는 하나가 시작되었다는 것은 단지 하나를 시작한 것이 아니다. 내가 존재하는 여기가 어디쯤인가? 오늘 떠오른 태양이 인류가 맞이하는 마지막 날의 태양은 아니다. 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석삼극은 위에서 언급한 만물, 즉 눈에 보이는 존재와 눈에 보이지 않는 모든 존재는 크게 세 가지 천지인으로 나누어 그 구성을 분석할 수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주, 우리 은하, 태양계, 우리 은하, 태양계, 지구촌, 태양계, 지구촌, 인간, 하늘, 지표면, 지구핵, 물체, 분자, 원자, 원자는 중성자, 양성자, 전자, 머리, 몸, 사지, 중뇌, 좌뇌, 우뇌, 중력, 전자기력, 강력, 삼위일체, 성령, 성부, 성자, 면역법, 귀납법, 변증법 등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사례에서 대부분의 존재가 천지인과 같은 질감을 가진 객체로 석삼극되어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구절이라 해석할 수 있습니다. 위와 같이 현재까지 인류가 발견한 과학적 사실에 근거하면 대체로 우리가 인지하는 모든 존재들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그 존재가 구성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원리를 우리 선조들은 천지인의 조화세상이라고 갈파했고, 이로부터 삶과 생존의 지혜를 얻어 인간 세상을 일깨우고 홍익인간을 실천할 수 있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무진본은 우주 만물에 해당하는 각각의 존재는 세 가지로 나누어 그 구성이 이루어졌지만, 그렇다고 세 가지 구성 요소가 가지는 각각의 존재 또는 근본은 변하지 않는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머리, 몸, 사지로 사람이 구성되어 있지만 각 구성 요소가 사람이라는 근본적 존재를 이루는 것임에는 변함이 없다는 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미분하여 해석하면 머리를 이루는 세포, 몸을 이루는 세포, 사지를 이루는 세포라는 근본 요소, 세포를 구성하는 미토콘드리아, 디엔에이, 알엔에이 등 각각 구성 요소의 존재적 근본은 변하지 않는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례로 해석하면 양성자가 원자의 구성원이고 지구가 우주의 구성원일 뿐 양성자를 원자가 아니라고 할 수 없고 지구를 우주라고 아니할 수 없다는 이야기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천일일, 지일이, 인이삼. 우주 만물을 구성하는 세 가지를 크게 구분하여 이름을 붙인다면 천이 그 하나요, 지가 그 둘이요, 인이 그 셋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천은 꼭 하늘, 우주, 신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며 어떤 존재에 있어 우주와 같이 그 존재의 거시적 질서 또는 운영체계를 총체적으로 나타내는 존재 또는 구성요소를 의미합니다. 지와 인도 땅과 사람을 의미한다기보다 천지인의 우주 질서와 같이 각각 어떤 존재의 구성 요소가 지와 인에 해당하는 위치 또는 땅과 사람과 같은 질감적 동일성을 갖는 객체를 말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존재의 지나 인에 해당하지만 각각의 지나 인을 석상극하면 거기에도 천지인의 세 가지 구성 요소가 존재한다는 것이 이 구절에 대한 해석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과학적으로 간단한 명제인 위 문장은 인문학적 또는 종교적 관점에서 각각의 유불리에 따라 다양한 의미로 해석되어 오늘날 알려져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일적십거 목외화삼. 그렇게 존재하는 만물의 하나하나를 헤아리면 열 가지 셀 수 있지만 이처럼 세 가지 구성 원리에 의해 존재하는 우주 만물을 모두 셀 수 있는 방법 또는 담을 그릇은 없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우주 만물이 이와 같은 원리, 즉 세 가지가 변한 상태 또는 세 가지 형태로 구성되어 존재하며 때론 일일이 셀 수 있지만 그 끝을 다 셀 수 있는 방법 또는 그것을 모두 담을 그릇은 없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일적십거에 대해 우리가 잘 아는 중국의 공자는 하나가 쌓여 나아가 마침내 열을 이루고 두루 열 방위를 톱질하듯 조화를 베푼다. 즉 일에서 십에 이르는 천지의 수로서 모든 변화를 이루고 귀신의 조화를 행한다라고 하였다 합니다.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 예를 들어 하늘을 셋으로 나누면 우주, 우리 은하, 태양계와 같이 구분할 수 있는데 이를 천이삼이라 하며, 하늘인 우주의 땅에 해당하는 우리 은하를 셋으로 나누면 우리 은하, 태양계, 지구촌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를 지이삼이라고 하며, 하늘인 우주의 사람에 해당하는 태양계를 셋으로 나누면 태양계, 지구촌, 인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를 인이삼이라고 할 수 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천지인으로 구성된 만물의 천, 지, 인은 다시 셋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말하는 구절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구를 셋으로 나누면 하늘, 땅, 사람으로 나누며 땅을 셋으로 나누면 지구액, 대지, 바다, 사람을 셋으로 나누면 머리, 몸, 사지 또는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 등과 같이 구분할 수 있다는 구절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오. 대삼합육 생칠팔구. 위와 같이 세 가지로 크게 구분된 천지인이 서로 합해져 또는 조화를 이루어 또는 관계를 이루어 하나의 계를 이루는데, 이로 인해 다양한 변화가 일어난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를 수의 개념으로 표현하면 완성수인 십에 이르기 전까지의 변화, 즉 생칠팔구라고 표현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육. 운삼사 성환 오칠. 위와 같은 형태로 구성되고 서로 조화를 이루어 존재하는 우주 만물이 삼 차원의 공간과 시간의 변화에 따라 사 차원의 시공간에서 일정한 규칙성을 보이는 현상을 운삼사 성환 오칠이라 하는데, 오행의 원리가 그 다섯이요, 오행의 음양의 변화 두 가지를 더한 수 칠이 순환고리를 이루어 음양오행의 우주 질서를 갖춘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시공간에 종속되는 모든 우주 만물은 대체적으로 음양오행의 원리에 따라 변화하고 순환하는 형태를 이룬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칠. 일묘연 만왕만내. 존재하는 하나가 존재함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묘한 변화가 퍼지는 현상을 말하며, 과학적으로는 존재함으로 인하여 갖게 되는 자연적인 물리량의 하나인 정지에너지와 중력장을 가진 우주 만물이 서로 신기하게 영향을 미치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운동을 하게 되는데, 그 방법이 만가지로 가고 만가지로 돌아오는 것처럼 느껴질 만큼 다양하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팔. 용변 부동본 본신본. 이처럼 우주 만물은 그 존재함과 각 존재들 사이의 상호작용 및 우주의 운행 원리에 따른 변화를 겪게 되지만 그 근본은 변하지 않는데, 그 변하지 않는 근본의 중심에 해당하는 근본을 본신본이라고 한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구. 태양 악명인 중천지일. 그러므로 이와 같은 우주 만물의 구성 방법과 운행 원리를 태양과 같은 밝은 지혜로 깨우친 사람, 즉 악명인이 하늘과 땅의 중간에서 천지인이 하나가 되는 천지인의 조화세상을 이룰 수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십. 일종무종일.
하나가 소멸하였으나 그 하나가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소멸되게 되었는지를 명확히 말하기는 참으로 어렵고, 소멸된 존재가 우주 만물의 순환 원리에 따라 다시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비롯되어 존재하게 되었는지를 명확히 말하기 어렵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는 하나의 마침이 반드시 하나를 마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또는 지구나 태양, 우주가 자전 공전하는 데 따르는 한 번의 순환이 완성된 시점이 반드시 그 존재의 마지막을 의미하지 않는다 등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천지인 팔십일 자 강론의 시작이자 끝문장인 일시무시일 일종무종일은 우주 만물의 존재 법칙과 순환 법칙을 가장 간단하고 정확하게 표현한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돋보이는 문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스로 악명인이 되어 태양과 같은 밝은 지혜로 우주 만물의 구성과 운행 원리를 깨우치고 응용하여 천지인의 조화세상을 추구하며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기 위한 치열한 사유를 통해 홍익인간을 실천한 고대의 우리 선조들이 오늘날 한국인에게 전한 팔십일 자의 지혜를 현대적 용어를 사용하여 정리해보면, 천지인 팔십일 자 강론은 물리학적으로는 에너지 보존 법칙, 수학적으로는 미적분학, 대수학, 기하학적으로는 원방각, 논리적으로는 연역법과 귀납법 및 변증법의 융합, 종교적으로는 삼위일체와 윤회, 철학적으로는 실존철학에 가까운 개념을 해석할 수 있는 나침반과 같은 기록이라 생각됩니다. 또한 천지인 팔십일 자가 환인시대부터 강론 형태로 전해진 이유는 팔십일 자가 이처럼 다양한 학문의 근원에 해당하는 나침판일 뿐, 나침판에 기준하여 방향을 정하고 학문적 해석과 토론을 통해 진리를 찾아가는 것이 강론을 전개하는 사람이나 강론에 참여하는 사람 모두에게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기 때문이라 생각해 봅니다. 즉, 가르치는 사람이든 배우는 사람이든 각자가 진실로 우주 만물의 구성과 운행 원리 등을 사유하고 깨닫고 이해하지 않고서 이로부터 지혜를 구하여 홍익인간을 실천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굳이 팔십일 자를 모르더라도 사회의 각 분야에서 태양처럼 밝은 지혜를 가진 악명인들이 쉼없이 노력하고 있으며, 그분들의 노력이 오늘날 대한민국이라는 실체를 이루는 데 근간이 되고 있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는 진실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무슨 종교의 대단한 경전처럼 포장되어 천부경으로 난독되고 손자 세대인 단군이라는 우상을 앞세우는데 팔십일 자라는 고대 기록을 오용할 것이 아니라 천지인 팔십일 자 강론의 의미를 과학적 사고와 인문학적 지혜로 다시 밝혀 우리의 후손들이 하나같이 태양처럼 밝은 악명인이 되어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할 새로운 길을 찾고 밝히는데 좋은 나침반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앞에서 살펴보았던 천지인 팔십일 자 강론에 근거하여 집안 피라미드의 건축 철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알림 설정, 좋아요, 구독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즐겁고 희망찬 하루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